울산광역시 소방본부의 대형 화재 대응을 위한 새로운 핵심 전력이 추가됐다. 만트럭버스코리아는 특장 전문 기업 신정개발 특장과 협력해 뉴 MAN TGS 6X4 캡셰시를 기반으로 제작한 대형 물탱크 소방차를 울산 지역에 공급했다고 밝혔다. 이번 출고는 울산에서 맨 소방차가 두 번째로 운용되는 사례로 단순한 차량 교체를 넘어 실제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한 재선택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울산은 대규모 산업단지와 항만시설이 밀집한 지역 특성상 초기 진입 속도와 장시간 방수가 가능한 고성능 소방 차량에 대한 요구 수준이 높다. 이번에 투입된 소방차는 대용량 물탱크 운용을 전제로 설계된 모델로 약 1만 2천 리터 규모의 물을 적재할 수 있다. 여기에 분당 6천 리터 수준의 방수가 가능한 펌프 시스템을 결합해 외부 급수 지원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장시간 독립적인 화재 진압이 가능하도록 구성됐다. 대형 공장 화재나 유류 화학 물질이 밀집한 산업시설 화재처럼 초기 대응이 지연될 경우 피해가 급격히 확대되는 현장에서 특히 효과적인 전력으로 평가된다. 엔진은 최고 출력 480마력을 발휘하며 중량이 크게 늘어난 상태에서도 경사로와 복잡한 현장 진입로를 안정적으로 통과할 수 있도록 설계됐다. 차량의 핵심은 단순한 출력 수치가 아니라 특수 목적 운용을 전제로 한 캡셰시 설계에 있다. 뉴 MAN TGS 캡셰시는 높은 적재 하중을 감당하면서도 차체 강성과 주행 안정성을 동시에 확보한 구조로 특장 장비가 추가된 이후에도 차량 밸런스가 무너지지 않도록 설계됐다. 소방차는 펌프, 배관, 발전기, 제어 장치 등 다수의 장비가 동시에 작동해야 하는 복합 시스템인 만큼 기본 셰시 단계에서부터 이를 고려하지 않으면 장기 운용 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울산소방본부가 기존 맨 소방차 운용을 통해 이러한 부분을 이미 경험했고 그 결과 다시 맨을 선택한 것으로 해석된다. 이번 프로젝트에는 국내 특장 제작 기술의 수준을 끌어올리기 위한 시도도 함께 담겼다. 신정개발 특장은 소방차 제작에 필요한 설비를 트럭 셰시 구조에 맞춰 정밀하게 통합했으며 만트럭과의 기술 협업을 통해 완성차 품질 기준을 충족하는 방향으로 제작을 진행했다. 특히 특장 장비 장착을 위해 트럭 셰시를 과도하게 가공하거나 분해하지 않아도 되도록 전용 배선 구조와 인터페이스 설계를 적용한 점이 특징이다. 이는 향후 유지보수와 안전성 측면에서도 큰 장점으로 작용한다. 뉴 MAN TGS 시리즈는 엔진 사양, 캡 크기, 축 구성, 축간거리 등에 따라 다양한 파생 모델을 운영하고 있어 소방차뿐만 아니라 청소차, 레커차, 고중량 특수 운송차 등 여러 특수 목적 차량으로 확장이 가능하다.
여기에 자동화된 변속 시스템과 지형 하중을 고려한 변속 제어 기술이 적용돼 운전자의 피로도를 낮추고 복잡한 현장에서도 안정적인 조작이 가능하다. 실제 화재 현장에서는 차량 성능뿐 아니라 조작의 직관성과 신뢰성 역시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 만큼 이러한 부분은 실전 운용에서 큰 차이를 만든다. 만트럭버스 코리아는 이번 울산 소방차 출고를 계기로 국내 특수목적 차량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확대한다는 계획이다. 단순히 트럭을 공급하는 수준을 넘어 특장 제작사와의 협업을 통해 목적에 최적화된 플랫폼을 제공하고 공공안전 분야에 요구되는 품질 기준을 충족하는 것이 목표다. 대형 화재 대응 능력은 장비 하나로 완성되지 않는다. 신뢰할 수 있는 섀시, 안정적인 동력계, 그리고 이를 유기적으로 결합하는 특장 기술이 함께 맞물릴 때 비로소 현장에서 살아있는 전력이 된다. 울산에 투입된 이번 소방차는 그 방향성을 분명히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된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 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D D 디젤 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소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1644 9779, 상담 문의는 1644 9779.